친구들, 유라예요. 지금 유라가 들고 있는 게 뭐게요? 바로바로 비눗방울이에요. 오늘은 유라가 비눗방울 나라로 떠나볼 거예요. 지금부터 유라를 따라오세요. 출발! 그럼 지금부터 버블의 세계로 출발해 볼게요. 우와, 이걸로 버블을 만들 수 있대요. 여기 바람이 나오는 곳으로 가면, 오! 다시 짜자자자잔! 우와! 왕방울 버블이 만들어졌어요. 여기 있는 거 해볼까요? 짜자자잔! 우와! <laughs> 버블이 마구마구 만들어져요. 우리가 버블 만들 때 바람을 호호 부는 것처럼 여기에 바람이 나오는 기계가 있어서 버블이 만들어진대요. 우와, 진짜 크다. 비눗물을 묻혀준 다음에 환풍기에 갖다 대면 비눗방울도 이렇게 만들 수 있고요. 어? 저건 뭐지? 저기에 엄청 큰 비눗방울이 있는데 한번 가볼게요. 우와. 오, 비눗방울이 알록달록하게 빛나는 것 같아요. 여기서 비눗방울이 엄청 많이 만들어지고 있나 봐요. 와, 진짜 예쁘다. 마치 비눗방울 눈이 내리는 것 같아요. 오. 와. 뭔가 엄청 몽환적인 분위기가 나는 것 같아요. 저기 다른 것도 있어요. 한번 저쪽으로 가볼게요. 여기 엄청나게 큰 비눗방울을 만들 수 있나 봐요. 우와! 우와, 우와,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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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치 비눗방울 다리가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. 우와, 신기하다. 우! 유라가 한번 해볼게요. 야! 야! 와, 된다! <laughs> 자, 찍어서. 휘! 오! 와, 이렇게 비눗방울 다리를 만들 수 있어요. 야! <laughs> 두두두, 슈! 우와, 우와! 아, 봤어요? <laughs> 다시 한번. 오, 우와! 포물선을 그렸어요. 오, 우와, 이거 진짜 재밌다. 우와, 너무 멋진데요? 다른 것도 한번 해볼게요. 이건 뭐예요?
오! 거품으로 성을 쌀 수 있나 봐요. 이거 한번 싸볼게요. 여기 보면은 엄청 얇은 커피 빨대들이 잔뜩 들어져 있어요. 유라가 한번 불어볼게요. 바닥에 두고. 우와! <laughs> 오! 우와! <laughs> 엄청 길다. 보글보글 비눗방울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탑이 되었어요. 신기한데? <laughs> 짜자잔. 야! <laughs> 친구들, 비눗방울이랑 드라이아이스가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? 이 안에 한번 드라이아이스를 넣어볼게요. 자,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? 오, 드라이아이스 연기가 나기 시작하는데요. 드라이아이스가 녹으면서 이렇게 연기가 나는 거래요. 기체로 변하죠? 오, 엄청 커졌다! 와! <laughs> 이렇게 뭉쳤다가 기체가 되어서 뿅 하고 사라져요. 야! 텅텅텅텅 텅! <laughs> 마치 마법 같은데요? 우리 지난번에 비눗방울이랑 드라이아이스 실험해봤죠? 그거와 같은 원리인 것 같아요. 여기 한번 유라가 꽃을 만들어 볼게요. 야. 이거 약간 미스터 도넛 같은데? 핫도그. 야! 어때요? <laughs> 예쁜 꽃 모양이 됐죠? 자, 사라져라. 야! 우후! 신기해. 야! 다시. 새로 거북이 등껍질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. 이렇게 방울방울을 추가할 수도 있어요. 축구공 모양 같기도 하고요. 우와, 엄청 재밌는데요? 그럼 이번에는 이쪽으로 가볼게요. 여기 여러 가지 모양이 있는데요. 여기 이렇게 모양 틀에 비누막이 생기는데요. 유라가 한번 불어볼게요. 이 모양대로 비눗방울 모양이 나오는데 조금 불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. 별 모양만 한 번 더 도전해볼게요.
<laughs> 이것도 있다. 자전거 페달이 있어요. 여기에서 이렇게 에너지가 생성되면서 비눗방울이 만들어져요. 더 세게, 더 빨리! <laughs> 힘내라, 힘내라! 더 세게, 더 빨리! 우와, 여기서 비눗방울이 뿅뿅하고 나타나요. 우리 친구들은 더 세게 할 수 있겠죠? <laughs> 여기 엄청 큰 막대가 있는데요. 우와, 엄청 크다. 선을 당기면은 이렇게 올라가요. 우와, 마치 셀로판지 같아요. 한번 불어볼까? 오! 진공이 이렇게 물결을 만들어요. <laughs> 신기하다. 다시 한번. 자, 이렇게 출렁거리는 거 보이죠? 세게 불면 퐁 하고 터져요. 이번에는 유라가 손으로 톡 터뜨려 볼게요. 비눗방울아 터져라. 야! <laughs> 커다란 줄 비눗방울도 한번 만나봤고요. 이번에는 원으로 약간 훌라후프처럼 생긴 호스가 있는데요. 이야. 와! <laughs> 한 번 더. 와! 우와! 출렁출렁출렁. 약간 천천히 해줘야 돼요, 이거. 아! <laughs> 터널 속에 갇혔어요. 우와, 비눗방울로 이렇게 곡선도 만들 수 있나 봐요. 다른 것도 해봐야겠다. 이번에는 신기한 모양으로 한번 비눗방울을 만들어 볼게요. 비눗물을 충분히 묻혀서 비눗방울이 동시에 만들어져요. 이번에는 유라가 줄이랑 막대를 이용해서 기다란 비눗방울을 만들어 볼게요. 자, 후이! <laughs> 와! 다시 줄을 충분히 적셔주고요. 후이! 오! 와!
엄청 길게 됐다. 오! 신기해. 우와, 이렇게 줄을 이용해서도 비눗방울을 만들 수 있다니까 신기하네요. 야! <laughs> 저기 가운데 엄청 신기한 게 있어요. 저기를 한번 가볼까요? 이 안에서 비눗방울 안에 유라가 들어가 볼 수 있대요. 유라가 이 가운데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엄마야! <laughs> 우와! 우와! 짜잔! <laughs> 친구들, 오늘은 유라가 비눗방울 나라에서 정말 신나게 놀아봤는데요. 정말 정말 재미있었어요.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 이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, 구독, 꾹꾹꾹, 좋아요, 좋아요, 꾹꾹꾹 눌러주세요.
Let's play 종이 비행기 타고
종이 비행기 타고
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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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슝. Let's play 비누 방울을 날려
비누 방울을 날려.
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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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뽕. Let's play 구름 솜사탕 위를.